가볍고 견고한 백패킹 텐트를 찾고 계신가요? 시에나 백패킹 텐트는 일 인용부터 이 인용까지 완벽하게 대응하는 초경량 텐트로 무게가 단 일 점 삼오 킬로그램에 불과해 휴대가 매우 편리합니다. 뛰어난 방수 성능, 플라이 이천 밀리미터, 바닥 삼천 밀리미터, 과 외풍 차단, 자외선 차단 기능으로 어떤 계절에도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듀랄루민 폴대로 견고함을 더했고 통풍이 우수한 환기구와 방충망이 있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설치도 간편한 수동 방식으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캠핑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다양한 색상 선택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모험과 휴식을 동시에 즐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구매자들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내구성, 뛰어난 방수력, 그리고 편리한 설치 방식에 매우 만족하며 재구매 의사를 밝히고 있습니다. 백패킹과 모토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